2달째 초호화 여름휴가 보내고 있는 김주애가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다 말이야. 대홍수에 집을 잃고 30만 MG도둑의 식량까지 잃어 죽어가는 인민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의 대빵이니 인민을 위해 밤낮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 정은이가 그럴 리 없단 말이야. 사건 현장에서 복귀하자마자 바로 김정은 애미로, 아니 김정은 애마로 불리는 러시아산 고급말 24마리를 가볍게 사주면서 스타트를 끊어준단 말이야. 한 마리 평균 1만 달러라 그러니 24마리면은 24만 달러, 하나로 약 3억 2천만 원으로 한국인들한테도 큰 돈인데 북한 노동자 평균 월급 0.29달러로는 약 7만 년 동안 일을 해야 벌 수 있는 돈이란 말이야. 그래도 정은이는 대홍수 기간에 얼굴이라도 비쳤는데 아내 리설주와 딸 김주애는 뱃살도 안 보여서 찾아보니 정은이 전용 80m 초호화 유람선이 있는데 요게 설주와 주애가 안 보이기 시작한 시기부터 지금까지 약 2달간 움직이고 있단 말이야. 요즘 바다 수위가 좀 높아진 것 같더라니 주애가 바다에서 놀고 있던 거란 말이야. 인민들은 물 때문에 삶이 사라졌는데 우리 주애는 물놀이 하면서 살이 붙었단 말이야. 심지어 이 초호화 유람선은 정은이의 30개 별장 중 가장 호화로운 곳이라 그러니 제대로 각 잡고 여름휴가를 즐기고 있던 거란 말이야. 아직 주애가 후계자인 건 확실하지 않지만 인민들 죽어나갈 때 여름휴가가 인성이면은 4대 세습도 답이 없어 보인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정은씨, 요번 여름휴가 어디 가세요?
나 락 페스티벌. <laughs>
락이요. 저 락 진짜 좋아합니다. 어디서 하나요?
저 도시에서 하는 락 페스티벌이시여.
같이 가요.
오케이, 도착.
정은씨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요즘 우울해서 락을 꼭 듣고 싶었습니다.
이야. <laughs>